정말 대체 저한테 왜들 그러시는 거예요? 굉장히 덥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아루아루 아루나인데스 아루나인입니다. 서킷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좀 요즘에 좀 진짜 심각합니다. 진짜 심각한 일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정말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? 진짜 대체 저한테 왜들 그러시는 거예요? 여러분들 55인치 TV가 들어왔습니다. 네. 아, 진짜 여러분들 왜 그러시는 거예요? 위더레이서에서 으차 위더레이서 안이사님이 TV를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 민준이 형이 휴지를 이렇게 6세트와 커피, 냉장고를 보니까 커피가 없다고 해서 레스비, 이거 우리 성민이 형이 꼭 채워넣으라고 했던 SSR의 성민이 형이 레스비는 꼭 채워놔라 했는데 커피가 들어왔고요. 우리 또 초코파이 정이 있지 않습니까? 정. 그 IDC에서 또 추가적으로 IDC 성철이 형님이 냉온수기를 선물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커피랑 같이 감사드리고요. 또 여기는 리프트인데 드리프트 하이 오시면 탑승하시면 안 되고요. 여기는 저만 조작할 수 있는 호기 형이 릴렉스 체어라고 하나요? 누워있을 수, 좀 쉴 수 있는 의자를 3개나. 네, 호기 형, 감사합니다. 네, 정말 이래도 괜찮은 거예요? 정말 이래도 괜찮습니까? 이 공기청정기는 추가적으로 레드존의 진홍이 형이 레드존 사장님이 이렇게 라면 코너를 또 만들어 주시고 핫식스까지 이렇게 정말 감사합니다. 콤프레셔는 인천 디스펙 팀에서 들어왔고요. 냉장고는 SSR 기부용 부용이와 SSR, 음료수들은 재원이 형, 황재원 형이 넣어주셨고, 이거 휴지도 봉준이 형이 또 주셨고, 음료수도 사다 주신 분 한빈씨도 있었고, 남훈 형도 있었고, 또 치킨 사주신 분도 있었고, 식사 많이 사주셨고, 진짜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많이 받았어요. 너무 많이. 정말 다음에는 그냥 오세요 제발. 이제 놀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. 호기 형이 또 이렇게 의자를 또 3개를, 이거 엄청 큰데 이거 3개 놓으면은 놀 데 없어요 이제. 그냥 오세요 제발. 여러분들 그냥 오셔도 됩니다. 오셔서 조금 도와줄 일 있으면 도와주시고, 도와줄 일 없으면 그냥 열심히 즐겁게 차를 굴리시면 됩니다. 네, 뭐 자랑은 이 정도고요.
서킷 진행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제는 잔디 구용이랑 같이 좀 잘라서 잔디를 좀 만들었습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되겠다 해서 샀는데 섬이 3개조차 다 완성이 되지 않았어요. 그래서 더 추가적으로 주문을 했고요. 이 잔디가 막 이렇게 부스러기가 많아서 청소도 좀 해야 됩니다. 나무도 잘라왔어요. 나무를 좀 재단을 해서 왔어요. 이 나무를 전에도 사와가지고 색칠을 이쁘게 해서 놔뒀는데 문제가 좀 있었어요. 2cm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네, 차를 날릴 때 여러분들의 소중한 윙이 이렇게 닿아서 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. 나무를 좀 잘라서 딱 트렁크까지 높이만 해서 이렇게 스쳐서 올 수 있게끔 나무를 재단을 해서 왔습니다. 이런 사소한 거, 조그만 거에 디테일을 많이 신경 쓰고 있고요. 본질은 드리프트니까 이 본질에 충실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범퍼, 또 여러분들의 차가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나무가 있는 쪽은 어쩔 수 없지만 뭐 다른 데 가드레일을 만드는 데는 이거를 치고 여기 위에다가 가드레일을 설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가드레일이 조금 문제가 있네요. 예상에 벗어나서 지금 어떻게 제작을 할까 아니면 구입을 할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. 네, 뭐 하다 보면 예상 밖의 일들이 꽤 많아요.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도 뭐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이런 거를 해결을 해 가면서 극복해 나가는 게 또 다른 성장과 또 즐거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드리프트 하이에서 새로운 시도를 할 예정이거든요. 그 영상은 또 다음번에 만들어 드릴 거고, 이렇게 많은 선물들을 정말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, 또 많은 사람들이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그 응원에 보답을 하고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더욱더 발전하는, 성장하는 R-Nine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 저는 다음 비디오 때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